자, 여과기를 만들 건데, 여과기는 여기다가 지금 세팅을 이쪽 구석에다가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 여과기 높이는 약간 좀 높아야 되기 때문에 밑에다가 철로 된 그 높이 그 의자 같은 거를 받쳤고, 네, 여과기를 이제 하기 전에 피팅 작업을 하는데, 피팅은 요 정도 위치에다가 뚫어주는데, 요 정도에다가 뚫게 되면 약간 꼭지가 기울기가 생겨서 기울어져 가지고 좀 요 정도 위치에다가 해주면은 꼭지가 약간 수평을 이룰 것 같아서 이 정도쯤에다 좀 뚫어 주겠습니다. 자, 일단 드릴비트로 때마침 여기 동그라미가 있어 가지고 여기 맞춰 가지고 한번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뚫었어요. 자, 크기가